샬롬, 10월 19일 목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된 하나님의 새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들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네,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바울 서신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어떤 관계였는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 이전에도 유대교 회당 모임에 참여하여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경건히 살고자 하는 이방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들이 유대 민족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그들을 같은 하나님의 권속으로 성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그리스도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더 이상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하나님 안에서 없어졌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정말 새로운 하나의 공동체로 에베소서 교회 안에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 출신에 상관없이 한 공동체로 새롭게 교회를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지만 민족적 차원으로는 유대인들로부터 할례도 받지 않은, 즉 율법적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과 거리가 먼 사람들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외에 다른 혈통이나 민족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의 연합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라는 단어를 반복적으로 쓰고 있고 또 평안, 평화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모든 담이 허물어지고 먼 사람과 가까운 사람, 하나님께서 모든 차별과 또 편견을 허물어뜨리시고 에베소 교회라는 공동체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그 하나로, 그 은혜로 한 마음이 될 수 있고 함께 공동체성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이런 갈등, 그러한 다툼들이 지금 우리에게는 전혀 와닿지 않는 문제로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교회 안에 많은 갈등과 어려움이 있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 간에 큰 벽이 있음을 우리 스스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하고 또 교회가 그러한 하나님의 자비와 또 은혜와 평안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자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더세움교회 되도록 우리 함께 이 시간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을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